와, 스팀 할인이다. 안녕하세요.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해드리는 빅핑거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번 영상에 이어 현재 스팀 여름 할인 게임들 중 추천해드릴 만한 역대 최저가 경신 게임 12개를 가지고 와보았는데요. 일단은 지릴 준비하십시오. 저는 이미 지렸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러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더 위쳐3 와일드 헌트입니다. 이 게임은 적에게 납치당한 주인공의 수양딸 시리를 찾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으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와 엔딩이 완전히 달라지는 자유도 있는 스토리를 제공하는데요. 소설 원작을 기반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스토리 라인이 매우 디테일하고 탄탄하며 나온 지 오래된 게임임에도 추후 차세대 그래픽과 한국어 음성 더빙까지 무료로 업데이트해주어 그저 갓게임으로 칭송받는 게임이죠. 다만 전투 시 밋밋한 느낌이 있는데 그걸 빼고 보더라도 배경과 너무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BGM과 독보적인 레벨 디자인 그리고 뛰어난 몰입도로 절대 후회 없을 게임인 더 위쳐3 와일드 헌트는 한글과 음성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90% 할인된 3,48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와, 이 게임이 90% 할인이면 진짜 역대급인데? 어때요? 7이죠? 다음 할인 게임은 3인칭 액션 슈팅 장르인 리스크 오브 레인 2입니다. 이 게임은 어떠한 외계 행성에서 몬스터들을 때려잡고 랜덤으로 뜨는 아이템을 조합하여 키워나가는 게임인데요. 기본적으로 모든 캐릭터와 아이템과 스킬이 잠겨있는 상태로 시작되고 이걸 하나하나 해금해주는 맛이 쏠쏠한데 맵, 몬스터, 아이템 등등 모든 것이 랜덤으로 배치되어 시작되기 때문에 다회차 플레이에도 지루하지 않은 게임입니다. 게다가 다양한 게임 모드를 지원해 입맛에 맞다면 수백 시간도 녹여낼 수 있으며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친구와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고 전세계 유저들과 경쟁하는 다면적 도전도 있으나 지금은 모르겠지만 라떼는 핵쟁이가 드글거렸다 보니 추천하지 않게 되네요. 리스크 오브 레인 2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7% 할인된 8,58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세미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인 보더랜드 2입니다. 이 게임은 FPS와 RPG 요소를 결합한 게임으로 고대 괴물을 깨워 자신의 부하로 만들기 위한 악당 핸섬잭의 계획을 저항군과 볼트헌터가 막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으며 카툰 렌더링 방식의 그래픽과 블랙 코미디가 섞여 독특한 재미를 주는 게임인데요. 이 카툰 렌더링 방식이 출시한 지 오래된 게임임에도 이질감을 느끼지 않게 해주고 전투 시스템은 캐릭터마다 전투 스타일과 스킬이 다르고 적들의 인공지능이 뛰어나 어느 정도의 전략과 피지컬이 요구되며 파밍을 통해 얻은 아이템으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고 어마어마한 크기의 오픈 월드는 아니지만 맵이 상당히 큰 부분도 있어 차량을 타고 이동하는 것이 편하며 차량의 조작감도 좋고 차량 전투의 재미도 있는 보더랜드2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85% 할인된 3,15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아토믹 하트입니다. 이 게임은 제2차 세계대전을 치르던 소련의 평행 우주 세계관을 배경으로 최첨단 과학 실험체들의 갑작스런 반란을 저지하기 위해 떠나는 소련 비밀 경찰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최적화가 상당히 뛰어나고 게임의 스토리와 전투도 꽤나 재미있었으며 특히나 그 당시 소련의 분위기를 엄청 잘 살렸다 보니 뭔가 압도적인 느낌까지 받게 되더라고요. 다만 후반부로 갈수록 억지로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는 퍼즐 요소가 곳곳에 숨어있다 보니 이 점은 마이너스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게임의 세계관도 좋고 그래픽도 훌륭하며 전투의 연출도 매우 찰졌던 아토믹 하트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0% 할인된 27,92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격투 장르인 Clone Drone in the Danger Zone입니다. 이 게임은 어느 날 인간이 로봇에 이식되어 버리고 이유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결투장에 참여하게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스토리 모드는 챕터 형식으로 진행되고 사망 시 자신을 죽인 적의 몸으로 이식되어 플레이를 이어나가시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똥게임 같아 보이지만 스토리가 꽤 완성도 있고 몰입도도 상당하다 보니 진짜 소름이 돋을 정도로 재미있게 플레이했고 전투 시 적을 베어버릴 때 은근 짜릿함을 선사하다 보니 손맛도 지리더라고요. 심지어 무한모드와 챌린지 모드 그리고 창작마당에서 유저가 직접 만든 맵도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를 다 밀고 나서도 계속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인 Clone Drone in the Danger Zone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판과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0% 할인된 8,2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인 프로스트 펑크입니다. 이 게임은 현재까지도 악마의 게임이라 불리우는 문명 시리즈와 매우 비슷한 게임으로 혹한기에 찾아온 세계 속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거대한 증기기관 발전소 주변에 정착해 마을을 점점 개척해 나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생존자 집단의 수장이 되어 마을 주민들에게 오더를 내리고 이주민을 받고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해결하며 마을을 점차 발전시키게 되는데 쉴 새 없이 이어지는 퀘스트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이벤트로 인해 할 일도 많고 머리가 아파올 때도 있지만 그만큼 시간을 순삭시키는 강한 매력을 지니고 있죠. 그리고 이 게임은 플레이를 지속할수록 플레이어를 궁지로 몰아넣는 극악의 난이도를 보여주는데 저는 이 점에서 실제 재난이 발생했을 때 일어나는 극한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 더욱 몰입이 되더라고요. 참고로 조만간 프로스트펑크 2가 출시 예정이니 그 전에 꼭 즐겨보시기 바라며 프로스트펑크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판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90% 할인된 3,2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포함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플랫포머 어드벤처 장르인 블라스파머스 2입니다. 이 게임은 1편에서의 비극이 끝나고 천년이 흐른 후 축복받은 도시 위에 있는 심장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기 전 이를 해결하라는 지시를 받게 되고 그것을 처리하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솔직히 스토리는 아직까지도 정확히 이해는 안 되지만 좋은 평가를 받았던 기이하고 잔혹한 도트 디자인은 좀 더 깔끔해진 그래픽으로 계승되었으며 1편에서 불편했던 몇 가지 사항들을 개선하고 새로운 이동과 무기 그리고 확장된 콤보 시스템으로 전작과의 차별점을 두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스템의 추가와 부조리한 시스템들이 개선되었다고 해도 일단 이 게임의 난이도는 매우 어려운 편에 속하는데요. 확실히 전작보다는 쉬워진 건 사실이지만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길 찾는 것부터 헤매기 시작할 것이고 소울라이크 장르이기에 수십 번의 죽음은 피할 수 없죠. 그래도 보스의 패턴을 파악하고 때려잡는 맛이 쏠쏠한 블라스파머스 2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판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50% 할인된 17,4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제작 시뮬레이터 장르인 포션크래프트 연금술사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게임은 도구와 재료를 찾아 물약을 제조하고 상점에 찾아오는 고객들과 흥정을 하여 판매하는 게임인데요. 겉으로 보기엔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재료나 레시피를 얻으러 가는 방법이 재료마다의 이동 패턴을 이용하여 이동하기 때문에 꽤나 신박하게 다가왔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얻은 재능 포인트로 탐사를 나설 때 볼 수 있는 시야의 범위를 넓히거나 거래 능력을 높이는 스탯 등 성장시킬 수 있는 요소도 있어 좋았으며 특히나 잔잔한 분위기의 BGM과 마치 ASMR 듣는 듯한 재료를 빻는 소리가 어우러져 뭔가 힐링을 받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되게 잔잔한 게임이지만 생각외로 엄청난 중독성을 지니고 있는 포션크래프트 연금술사 시뮬레이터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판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0% 할인된 8,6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협동 퍼즐 장르인 We Were Here Forever입니다. 이 게임은 두 명의 플레이어가 서로 떨어진 상태에서 무전기 하나로 소통하며 힌트를 주고받아 퍼즐을 하나씩 풀어나가는 게임인데요. 서로 화면이 공유되지 않는다는 게 매우 불편할 수 있지만 이 게임은 그걸 노리고 만들어진 게임이다 보니 진짜 협동하여 방탈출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물론 게임 내내 떨어져 있진 않고 중간에 한 번씩 만나기도 하는데 무전기로만 소통하다가 만났을 때의 감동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퍼즐의 난이도가 꽤나 어렵다 보니 친구 사이가 금이 갈 수도 있는데 맵의 분위기와 신박한 퍼즐들이 진짜 재미있게 풀어나가는 느낌이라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We Were Here Forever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 매우 긍정적으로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50% 할인된 9,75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이 게임은 기존 횡스크롤 방식의 소닉 게임을 오픈 월드에서 3D를 즐길 수 있게 만든 게임으로 자신의 입맛에 맞는 순서대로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모험을 하다 보면 여러가지 스킬들을 습득하게 되는데 이 스킬들을 연속으로 사용하여 콤보를 사용할 수 있으며 컨트롤에 미숙한 유저들을 위해 버튼 하나로 콤보를 구사할 수 있는 오토 콤보도 탑재되어 있어 누구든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솔직히 필드는 뭔가 베타 버전인 건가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맵은 상당히 커서 빠른 속도로 이것저것 뛰어다니는 맛은 쏠쏠한 소닉 프론티어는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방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5% 할인된 17,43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펌킨잭입니다. 이 게임은 행복했던 인간의 왕국은 악마의 저주로 인해 영원한 밤이 지속되는 저주받은 왕국이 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마법사를 고용하자 악마는 호박 군주인 잭의 영혼을 소환하고 플레이어는 호박 군주인 잭이 되어 싸우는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여느 게임들과는 다르게 이 게임은 빌런이 주인공이라는 건데 전체적인 맵 디자인이 할로윈 분위기를 매우 잘 구현하였고 6개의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챕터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전투와 퍼즐이 매우 정돈이 잘 된 느낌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나 연출 부분이 매우 훌륭한데 무너지는 동굴에서 탈출하는 부분은 솔직히 감탄했네요. 전체적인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이지만 쉽다고 해서 지루하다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하였으며 오히려 쉬워서 부담없이 즐기기에 매우 좋은 펌킨잭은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표기되어 있지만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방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77% 할인된 7,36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오픈 월드 좀비 생존 제작 장르인 디스멘틀입니다. 이 게임은 좀비로 가득한 세상 속 방공호에서 살아가던 주인공이 방공호를 나와 생존한 게임으로 주변 사물들을 죄다 부수고 얻은 재료로 장비를 제작하며 생존을 이어나가시게 되는데 새로운 재료를 얻을 때마다 새로운 제조법이 해금되며 사물을 부수거나 좀비를 때려잡으면 경험치를 받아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 방식이 캐주얼한 좀보이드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만큼 모든 것들이 단순화되어 있고 난이도도 쉬운 편이다 보니 좀보이드가 어려워서 접으신 분들은 이 게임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게임의 월드는 매우 넓은데 각 지역마다 설치된 차단기를 찾아 수리하고 작동되는 동안 소리를 듣고 몰려오는 좀비들을 막아내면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 점점 넓어지는 방식이며 중간중간 사이드 미션과 미니게임들이 배치되어 있어 생각외로 하면 할수록 재미있어지는 게임인 디스멘틀은 한글을 지원하고 스팀방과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7월 12일까지 역대 최저가를 경신한 66% 할인된 7,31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이렇게 오늘은 현재 스팀 여름 할인 게임들 중 저번 영상에서 추천해드리지 못했던 역대 최저가 경신 게임 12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스팀 여름 할인이 끝날 때까지 제가 플레이해봤던 수많은 게임들 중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들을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길 바라며, 저는 앞으로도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하여 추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